여기가 어디야? 아, 뭐야. 안 풀리잖아. 아, 여기가 어디지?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. 분명 내가 내가 여기 오기 전에 어? 발소린가? 저기! 잠시만. 난 지금 납치당한 거고, 만약에 내가 깨어났다는 걸 알게 되면 기, 기절한 척 해야겠다. 아, 아직 기절해 있을 리가 없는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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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깬 거 다 알거든? 일어나. 음, 아, 음. 이 새끼 자는 척하네. 안 일어나? 야, 좋은 말 할 때 일어나자. 아까 네가 소리 지르는 거 다 들었어. 안 일어나? 음, 음. 아! 그... 맞지? 깨어난 거. 어떤 미친 사람이 이렇게 뺨을 때려요. 그 당신 누군데?
익숙한 것 같기도 하고. 누군데 절 납치한 건데요? 아, 내가 누군지는 굳이 알려야 될까? 어차피 뒤질 새끼한테. 나이가... 너 나이가 스물세 살? 네. 어디 강남 사는 개 맞고? 네. 아버지 이름이 뭐야 이게? 아버지 이름이 민혁? 네, 맞아요. 네 이름이 아니고? 아버지 이름 맞아요. 그래. 그럼 타깃이 맞네. 상대팀에게 부탁받았거든. 너를 이렇게 붙잡아만 주면 돈을 주겠다고. 오천만 원? 아, 뭐 납치로 끝날 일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이미 내 얼굴 봐버렸잖아. 그쪽이 와서 보여준 거지 내가 보고 싶어서 본 게 아니잖아요. 내가 그냥 조용히 닥치고 살겠다 그러면 보내줄 건가? 좀 고민은 해볼게. 근데 왜 내 얼굴을 안 보냐? 보면 보는 대로 지랄, 안 보면 안 보는 대로 지랄. 됐어요? 내 얼굴 보고 아무 생각도 안 드냐? 크네. 키가 참 크네요. 그리고 뭐, 뭐 나한테 잘생겼다, 남자답다, 아니면 뭐, 어, 섹시하다, 뭐 이런 소리라도 듣고 싶나? 지금 이 납치된 이 순간에?
아니 뭐, 뭐 잘생기고 섹시하게 생겼네요. 됐어요? 내가 원하는 대답은 그게 아닌 것 같기도 한데. 뭐 너한테 들으니까 좋긴 하네. 나 이래봬도 외모지상주의에 찌들었거든. 잘생긴 사람한테 잘생겼다는 소리 들으면 좋긴 하네. 근데 좀 더 순종적이어야 되는 게 아닌가? 네 목숨줄은 내가 들고 있잖아. 응? 지랄하고 자빠졌네. 목숨줄 쥐고 있다고 내가 순종적으로 하나 순종적으로 하지 않나. 어차피 죽일 거면 죽일 거고 살릴 거면 살릴 거면서 내가 뭐 살려주세요, 미안해요, 난 아무 짓도 안 했잖아요 이런다고 살려줄 사람이었으면은 하휴, 이렇게 이렇게 죽이겠다는 소리도 안 하겠지. 하휴, 내가 아, 내가 이 나이에 죽어야 되다니. 이왕 죽을 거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다 하고 죽는 게 이득이지 않나? 꼭 우리 아빠한테 미친 새끼라고 좀 전해주고요. 내가 그럴 줄 알았다니까. 저게 이렇게 많을 줄 알았다고. 그게 나한테 피해만 없으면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, 하, 이렇게 적을 만들어서 내가 납치를 당하네. 엄마한테도 꼭 전해주고요. 엄마한테 꼭 그딴 새끼랑 이혼하고 위자료 잔뜩 챙기라고. 좀 재산도 좀 몰래 숨기고. 동생한테는 엄마 딸이라서 부딪고 살았지만 이제 안 봐서 다행이네 라고 전해주고, 아빠 말고 엄마 따라가라고 좀 전해주세요. 돈도 많이 좀 땡겨오고. 뭐요, 왜요? 내가 그런 걸 해줄 거라고 생각해? 아니, 안 해주면 편지라도 써서 좀 넣어주든가. 진짜. 아. 흥. 하. 흥. 흥. 치. 해. 그래서 언제까지 여기 있어야 되는데요, 저? 아니, 죽든 안 죽든 이 답답한 상황에선 벗어나야 될 거 아니에요. 음, 아니, 뭐 이 감옥 안에만 있을 거면 벗어날 곳도 없을 것 같은데 닌텐도 스위치라도 좀 챙겨주든가.
그건 나도 없어. 이번에 돈 받으면 네 묘지 위에 얹어주긴 할게. 하, 그럼 무슨 소용이야. 그런 물건은 살아서 해야죠. 죽으면 내가 게임을 해, 뭘 해. 그거 다 돈 낭비지, 돈지랄이지. 아, 그래. 나 덕분에 오천 원 벌었으니까. 아, 이 오천 원이 아니구나. 오천만 원 벌었으니까 사주고 싶긴 하겠죠. 그럴 거면 비싼 술이나 부어주든가. 닌텐도 스위치 굳이 올려가지고. 내가 막 여기서 막 발렌타인 이십일 년산 이딴 거 바라면은 쌍욕할 거죠. 우리 아빠 보고 얹어달라 그래요. 아니, 뭐 아무튼 그렇다고. <laughs> 이 새끼 존나 웃기네. 아, 만나러 오길 좀 잘한 것 같기도 하고. 원래라면 내가 널 만나러 올 계획 따윈 없었거든. 근데 사진을 보니까 좀 취향이더라고. 혹시 해봤냐?